독자와 작가의 중간에 저는 필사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작년에는 책을 수정해서 두 권을 냈고 강연도 막 시작하게 됐고 그래서 너무 눈코뜰 새 없이 바빴거든요. 필사는 놓칠 수 없잖아요. 이제 그럴 때는 그냥 제가 생각한 최선은 이거예요. 책을 읽는 것만 해도 우리 영혼에 흔적을 남기는 거예요. 그 흔적이 문양이 되려면 내가 사랑하는 책을 필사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김은재 작가입니다. 오늘은 작가가 되는 지름길, 필사 독서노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필사는 내가 읽었던 책 중에 감명 깊었던 부분을 쓰거나 아니면 그 책을 그냥 통째로 다 손으로 한번 다시 써보는 걸 말해요. 일명 베껴쓰기죠. 이런 노가다를 왜 하냐? 이게 효과가 있어서 그래요. 프랑스와 트레포라는 프랑스 영화 감독은 영화를 사랑하는 첫 번째 단계는 같은 영화를 두 번 보는 것이다. 영화를 사랑하는 두 번째 단계는 영화에 대한 평을 쓰는 것이다. 세 번째 단계는 영화를 만든 것이다. 이런 표현을 했는데요. 이게 진짜 글쓰기에도 그대로 적용이 돼요. 처음에 제가 필사를 했을 때는 그냥 좋아서 했어요. 저는 책 읽는 걸 너무 좋아하고 다른 사람들한테 책 권하는 걸 막 너무 좋아했어요. 북튜버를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요. 근데 그때 제가 선택한 방법은 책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혼자 써보는 거였어요. 아, 이 작가님은 이 부분은 좋았는데 이 부분은 실망이다. 근데 그거를 제가 공식 블로그에는 못 쓰고요. 다음에 비밀 블로그를 만들어서 거기다 비밀로 제 평을 쓰고 그 부분을 다 거기다 적어놨어요. 근데 제가 여러 책을 읽고 평을 남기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가 쓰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 책을 읽는 목적은 결국에는 쓰기 위해서 읽는다고 생각해요. 다른 목적은 나답게 살기 위해서죠. 책을 읽다 보면 그 책을 통해서 걸러진 지식으로 나만의 견해가 생기고 나만의 느낌이 생기는 거예요. 그걸 세상에 막 표현하고 싶은 욕구가 생길 때 작가가 된다고 생각해요. 독자와 작가의 중간에 저는 필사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책에 대해서 이러쿵 저러쿵 써보고 좋은 문장을 베껴 써보는 것. 정약용 선생님은 초서법이라는 독서법을 자손들에게 엄청 강조하셨는데요. 모든 책은 무릇 눈으로 한번 읽어야 되고 입으로 한번 읽어야 되고 손으로 읽어야 된다고 하셨어요. 이 손으로 읽는 게 바로 초서법이고요. 지금 말로 하면 필사인 거죠. 정약용 선생님은 좋은 책을 만나면 손으로 다 베껴 쓰시고 그런 걸 바탕으로 자신의 의견을 모아서 수백 권을 저술할 수 있었어요. 그럼요. 미생의 작가 윤태호님은 자기가 항상 뭐 고졸이라고 말씀하고 다니시잖아요. 그래서 필력이 많이 부족함을 느끼셨대요. 그래서 모래시계 대본을 필사하셨대요. 케이노의 시나리오 전집을 필사하셨대요. 모비딕을 쓴 멜빌이라는 작가는 셰익스피어의 오셀로라는 작품을 이백오십 번 베꼈었대요. 베껴쓰기에 대해서 더 동기부여를 받고 싶으신다면 추천해드리고 싶은 책이 있어요. 최고의 글쓰기 연습법 베껴쓰기라는 책이고요. 이 책엔 이런 다양한 사례들이 나와 있어요. 그럼 이제 필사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아무 책이나 다 돼요. 우리가 어떤 풍경을 봤을 때 와, 이 풍경 저장해두고 싶어. 그러면 사진을 찍잖아요. 그런 것처럼 와, 나 진짜 이 문장은 꼭 기억해두고 싶어. 이 시는 내가 꼭 어딘가에 써놓고 기억하고 싶어. 그 다음에 이 책 전체는 내가 계속 계속 거듭거듭 읽고 그걸로 만들어보고 싶어. 이런 건 종류 불문, 장르 불문 다 괜찮다고 생각해요. 저도 인문학책, 과학책, 사회책, 문학 가리지 않고 다 필기하거든요. 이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손으로 일일이 다 쓰는 거예요. 두 번째는 컴퓨터를 놓고 내 감상이나 내가 감명 깊게 본 문장을 쭉 쓰는 거예요. 각각 장단점이 있죠. 컴퓨터로 필사하는 거는 정말 너무 바쁘고 시간이 없는데도 이걸 간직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안 하는 것보단 낫죠. 근데 만약에 진짜 시간이 있다면 손으로 필사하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방금 제가 저기 서랍장에서 작가 공부 한창 할 때 썼던 노트들인데요. 시간이 있을 때는 저는 이렇게 썼어요. 정말 또박또박 제가 재밌게 읽었던 책을 한 땀 한 땀 이렇게 써봤어요. 이렇게 했을 때 장점은 뭐냐면요, 작가님하고 제가 마음속에서 막 교감이 일어나는 걸 느껴요. 하고자 하는 얘기가 저하고 감흥이 됐을 때 막 울컥하면서 제가 도서관에서 필사를 하다가 오열을 한 적도 있어요. 혼자 막, 막 눈물 흘리면서 운 적도 있어요. 어떤 작품을 필사하다가 울었냐면요, 건방진 도도군이라는 동화를 쓰다가 <laughs> 제가 울었어요. 책은 강아지 도도군이 진짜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어가는 과정을 쓴 거예요. 걔가 나보다 나아. 그럼 필사노트에는 그 문장만 적어야 되느냐, 아니면 책을 통째로 베끼는 것만 되느냐? 어, 그것도 아니에요. 제가 마녀식당으로 오세요라는 책을 읽고 필사한 걸 보여드릴게요. 처음에는 이렇게 제목을 쓰고요. 그 다음 목차를 쓰고, 그 다음에 가장 뭐 재밌게 봤던 부분, 와, 이 작가님 진짜 표현력이 너무 좋다, 필력이 좋다, 이런 부분은 다 적어놔요. 이거를 뭐 제가 다른 데 그대로 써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 이러면서 그냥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그냥 내가 좋아하는 문장만 쓰고 끝나면 독서 노트가 아니죠. 반드시 구조 분석을 해요. 일단 각 챕터별 중심 줄거리를 다 한번 요약을 해보고 전체적인 기승전결을 한번 따져봐요. 그 다음은 플롯 분석을 해요. 여러분, 시간을 내셔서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는 책 한 권을 꺼내들고 다시 그 책을 산책한다 생각하시고 한번 손으로 써보세요. 그러면 이 책 읽었을 때 기쁨이 요만큼이었다면 이걸 손으로 천천히 쓰면 정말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기쁨이 이만큼 커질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또 시간이 있을 때 얘기고 또 바빠지잖아요. 그러면 제가 두 번째 팁을 드릴게요.
일단 컴퓨터로 쳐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컴퓨터로 치고 나서 그냥 제 비밀 블로그에만 계속 쌓아놓으니까 다시 들어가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그 걔는 그냥 잊혀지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정리를 잘 못해가지고 유에스비를 정리하다 보면 여기저기서 제가 막 파일로 필사했던 것들이 막 튀어나오는 거예요. 제가 작년에 썼던 필사 노트거든요. 저는 작년에 그런 스케줄로 살아본 적이 없어요. 초고는 전년도에 썼지만 작년에는 책을 수정해서 두 권을 냈고 강연도 막 시작하게 됐고 그래서 너무 눈코뜰 새 없이 바빴거든요. 필사는 놓칠 수 없잖아요. 이제 그럴 때는 그냥 제가 생각한 최선은 이거예요. 저는 온라인보다는 오프라인이 더 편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밑줄을 그으면서 읽을 수 있고 생각날 때마다 거기다 메모를 해놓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냥 이렇게 했어요. 워드로 친 거를 뽑아서 그냥 붙였어요. 이 부분은 마녀체력이라는 책을 봤는데 이 책도 진짜 재밌어요. 겉으로 봤을 때는 오십 대인 편집장 출신인 어떤 분이 어, 운동을 통해서 자기 개발을 한 이야기지만요. 안에 보면 진짜 책을 사랑하시는 모습, 그리고 저는 이 책을 보고 나서 와, 내가 이 책을 젊을 때 봤더라면 정말 출판사에서 일해볼 마음이 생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출판업자를 꿈꾸시는 분들에게도 꼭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은 책이에요. 물론 여기에 필사해놓은 책은 뭐 제가 많이 다 가지고 있는 책들이에요. 근데 그래도 필사 노트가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그 책을 일일이 다 볼 수 없을 때 그냥 자기 전에 한번 이렇게 쭉 읽어보면, 여러분 그거 아세요? 옛날에 나에게 감동을 주었던 문장은 새삼스럽게 또다시 감동을 줘요. 그럼 늘 감동에 젖어서 살 수 있어요. 감동에 젖어서 살다 보면 언젠가는 저도 감동을 주는 글을 쓸 수 있게 되겠죠. 여러분, 필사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시의 일부를 좀 읽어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해요. 제 인생 시집인 이성복 시인의 그 여름의 끝이라는 시집이고요. 여기 보시면 책이 찢어졌어요. 제가 하도 들고 다녀가지고. 맨 앞에 있는 느낌이라는 시고요. 종이 위에 물방울이 한참을 마르지 않다가 물방울 사라진 자리에 얼룩이 지고 비틀려 지워지지 않는 흔적이 있다. 여러분, 우리는 책을 읽는 것만 해도 우리 영혼에 흔적을 남기는 거예요. 그 흔적이 문양이 되려면 내가 사랑하는 책을 필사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는 지금 제 작가 인생이 영에서 백까지라면 지금 딱 오 퍼센트 정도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런 거 할 때 좀 부끄럽기도 하죠. 왜냐하면 막 베스트셀러 작가님들이 막 이렇게 했더니 뭐 효과가 있었다 이런 게 아니라 저도 공부하면서 배운 내용을 여러분하고 나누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베스트셀러 작가가 언젠가는 될 수 있어요. 인디언들이 기우제를 지내면 백 퍼센트래요. 왜냐하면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낸대요. 그러니까 우리도 베스트셀러 작가가 될 때까지 책을 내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그때까지 여러분과 함께 이 작가의 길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